탈모, 남성형 탈모, 여성형 탈모, 원형 탈모, 모발의 3단계, 성장기, 퇴행기, 휴지기. 모발의 생장 주기는 크게 3단계인 성장기, 퇴행기, 휴지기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성장기, 아나젠입니다. 성장기는 모낭의 활동이 가장 활발한 기간입니다. 남녀의 성별적 차이가 있지만 대략적으로 3년에서 6년으로 가장 길며 모발의 생장 주기 중 80에서 90%에 해당합니다. 남성의 경우에는 남성 호르몬의 작용으로 성장기가 3에서 5년에 해당합니다. 여성의 경우에는 여성 호르몬의 작용으로 성장기가 4에서 6년으로 남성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조금 더 긴 시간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두피의 모발 중 80에서 90%에 해당하는 머리카락이 성장기에 있다고 판단하셔도 됩니다. 즉 모발의 80%는 3년에서 6년 동안 지속적으로 성장기를 보낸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성장기는 모유두 세포 주위의 모모세포가 분열과 증식을 하는 기간으로 활동기라고도 불립니다. 즉 모낭에서 모모세포가 분열함으로써 머리카락이 새롭게 나고 모모세포가 증식함으로써 머리카락이 지속적으로 자라는 기간입니다. 성장기는 세포의 단백질이 변화하여 단단한 모발로 자랍니다. 성장기가 끝날 때쯤에는 모발의 모근은 피하 조직까지 뿌리가 닿고 모발의 굵기도 굵어집니다. 두 번째 단계는 퇴행기, 카타젠입니다. 퇴행기는 모낭의 활동이 쇠퇴해가는 기간입니다. 남녀의 성별적 차이가 있지만 대략적으로 3에서 6주로 가장 짧으며 모발의 생장 주기 중 1% 내외에 해당합니다. 남성의 경우에는 남성 호르몬의 작용으로 퇴행기는 3에서 5주에 해당합니다. 여성의 경우에는 여성 호르몬의 작용으로 퇴행기가 4에서 6주에 남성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조금 더 긴 기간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두피의 모발 중 1%에 해당하는 머리카락이 퇴행기에 있다고 판단하셔도 됩니다. 즉 모발의 1%는 3에서 6주 동안 성장을 마무리하는 퇴행기를 보낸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퇴행기는 모모세포가 모유두세포로부터 떨어져 나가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하면 기존의 영양분으로 모모세포의 증식을 지속하는 기간입니다. 퇴행기는 모유두세포로부터 떨어진 모모세포가 세포 분열을 갈무리하는 기간으로 모발의 성장이 거의 정지되는 상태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휴지기, 텔로젠입니다. 휴지기는 모낭의 활동이 거의 정지된 기간입니다. 남녀의 성별적 차이가 있지만 대략적으로 3에서 4개월로 모발의 생장 주기 중 10에서 20%에 해당합니다.
남성의 경우에는 남성 호르몬의 작용으로 휴지기는 3개월 내외에 해당합니다. 여성의 경우에는 여성 호르몬의 작용으로 휴지기가 4개월 내외로 남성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조금 더 긴 기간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두피의 모발 중 10에서 20%에 해당하는 머리카락이 휴지기에 있다고 판단하셔도 됩니다. 즉 모발의 10에서 20%는 3개월에서 4개월 동안 성장이 정지된 휴지기를 보낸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휴지기는 모유두 세포에서 분리된 모모세포 증식이 완전히 멈추는 기간입니다. 이때는 모낭이 위축되면서 모낭에 남아있던 모발이 매일 50에서 100여 개가 빠지게 됩니다. 휴지기는 모낭에 남아있던 모발이 빠지기만을 기다리면서 두피에 붙어있기만 한 시기입니다. 하지만 모낭의 뿌리 부위에서는 새로운 모유두 세포와 모모세포의 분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